당연히 망했어요. 와우, 세상 치워버리네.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초초 생얼을 하고 이제 사실 오늘 시험 날이에요. 사실 이제 생얼로 카메라 앞에 나오는 거 무섭진 않지만 이렇게 완전한 생얼로 학교를 가기에는 조금 무섭긴 한데 어쨌든 우리 함께 학교로 가봅시다. 오늘 시험이에요. 지금 1시 반인데 1시 반에 집에서 나오는 이유. 시험이 3시니까 3시에 1시간 반짜리 시험을 보기 위해 왕복 3시간을 갔다 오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눈이 많이 왔어. 저 오늘 진짜 제발 제발 시험을 잘 보길. 오늘 아침에 공부하기가 너무너무 죽기보다 싫어가지고 으악! 오늘 아침에 공부를 너무너무 죽기보다 하기 싫어가지고 거의 막 침대에서 반은 하다가 반은 말다가 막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나한테 문제 물어봐달라 그랬다가 막 시험 첫날 잘 보고 와봅시다. 화이팅! 저희 과가 연희관에 있어서 지금 과방에서 남은 30분 동안 활공하려고 왔습니다. 아, 그냥 시험장에 가서 공부를 해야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시험장으로 가볼게요.
저희 이제 나눠드릴 건데
와, 다행이다. 처음으로 고친 게 맞았어. <laughs> 감격스러워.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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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야, 너 시험 잘 봤냐? 너무 헷갈려. 그래, 수고 많았다. 나 남은 과목 빨리 공부하고. 아. 저는 이제 끝나서 기분이 좋은 상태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하지만 저에겐 아직 시험이 3개나 남았어요. Not done. 다음 시험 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Good luck. 잘 봐.
아, 망했어.
4.5를 기대할게.
망했어, 망했어.
4.3인가? 아니야, 4.3 맞아.
아니, 오늘 거 너무 만만하게 봤다가 나 갈게. 오늘도 어김없이 범죄자 복장을 하고 나타난 새니씨 학교에 가봅시다. 아, 오늘은 밤에 1시간 잤어요. 1시간. 목요일날 시험을 보고 금, 토, 일 이렇게 3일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마음을 놓고 있었단 말이야. 3일이나 시간이 있으니까 일요일이 와버린 거예요. 일요일 밤이. 와우.
됐구나. 아, 그냥 내가 예상치도 못한 부분에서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그냥 다 끝내지 못해. 사실 지금 이걸 쓸 시간도 없는데 빨리 이걸 크고 나는 지금 공부를 해야. 나는 <laughs> 이번 시험 좀 망했어. 아니 이게 막바지에 집중력을 다 잃어버리니까 진짜 초반에는 막 정리한다 뭐한다 하고 겁나 열심히 했는데 막바지에 집중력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도 안 외웠더라. 미친 나 자신. 미친 나 자신. 돌아가 나 자신. 지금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왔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시험 시간을 완전히 다 써서 시험을 잘 안 보는데 시간이 더 필요했어요, 이번 시험은. 그러니까 불안했던 거 먼저 좀 확인을 해보고, 이번에는 제가 더더욱 친구가 없어가지고 답을 제가 스스로 확인을 해야 돼서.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마스크 쓴 거는 제가 너무 세수를 안 했던가 그런 게 아니라 오늘 미세먼지가 심해서 그냥 그 이유입니다. 아니, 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알 수가 없네. 두 번째 시험도 끝! 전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만찬을 먹도록 할게요. 안녕! 내일 마지막 but not least 시험에서 만나요. 안녕! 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험 마지막 날이요. 아! 오늘 시험이 두 개인데 그딴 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늘 시험이 끝난다는 거에 어제 밤부터 사실 너무 들떠 있었어요. 아니 이게 시험이고 뭐고 진짜 이 지긋지긋한 반복되는 일상을 빨리 청산하고 싶었어. 아니, 연말인데 크리스마스 분위기 하나도 못 느끼고 맨날 방 안에 처박혀가지고 그 되게 불편하게 노는 거 있잖아요. 막 넷플릭스 이런 거 못 보고 짜잘짜잘한 클립 같은 것들 보고 막 그랬어. 저 이번에 사랑과 전쟁 그런 식으로 되게 불편하게 놀면서 불편하게 자면서 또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막 이런 생활에 반복하는 거를 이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그냥 시험 끝난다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이제 버스를 타서 빨리 <laughs> 외워야 돼요. 왜냐면 난 아직 다 안 외워. 이렇게 대학생의 시험 기간은 원래 이렇답니다. 다 100% 외우고 들어가지 않는 법이에요. 그럼 학교로 가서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봅시다. 시험을 보려고 학교 왔는데 역시나 떨리네요. 공부 안 해서 그런지. 떨려! 시험 잘 보고 나오겠습니다. 뿅! 진짜로다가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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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진짜 망했어요. 진짜 괜히 수업을 들으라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리얼 폭망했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도 몰라. 왜냐면 난 노트 필기 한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나의 학점이 말아먹히는 소리가 들리고 그걸 걱정할 때가 아니라 나의 마지막 시험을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지. 이거는 진짜 잘 보기. 그래, 근데 사실 하루 공부하고 며칠씩 공부한 사람들이랑 같은 점수를 맞는 것도 그것도 불공평하지. 이해해. 그래서 나의 못 본 점수에 대해 이해해.
마지막 시험을 보러 가봅시다. 화이팅! 시험 끝! 시험이 끝났어. 끝났어. 과제도 냈어. 다 끝났어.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얼굴 초점을 못 잡아. 난 얼굴이라고. 시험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는 집에 가서 잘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해. 아! 시험 결과는 물론 망했어요. 당연히 망했어요. 그냥 시험이 끝나서 좋을 뿐 시험은 망했어요. 묻지 마세요. Don't ask me. 시험을 잘 봤든 못 봤든 이제 시험이 끝났으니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잠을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험 끝났어요. 종강이다. 내가 그토록 바라던 종강이라고. Yes! 안녕. 안녕. 안녕.
시험 끝나고 많이 자? <laughs>
따라라라따. 깨끗이 씻고 자기 전에 먹는 신전 잘 먹을게요. 여러분 안녕.